이 본 말씀을 통해서 제어 능력, 제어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인류의 발전 역사를 보게 되면 새로운 도구가 발견될 때마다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오늘날은 컴퓨터가 있기 전과 후 가히 상상을 할 수가 없고, 또 인터넷이 있기 전과 후 비교할 수가 없고, 예전에는 이 전화로만 여기던 것이 이제 스마트폰이 되어가지고 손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근자에 이러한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에 버금가는 그러한 새로운 기술이 등장을 했는데, 그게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예전에는 공상과학 소설에나 나올 법한 그런 일들이 실제로 적용이 되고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또 그 전에 하지 못하던 일들을 많이 수행합니다. 그런데 이런 기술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는가가 아니라 그러한 능력이 있는 것을 어떻게 통제할 것인가. 통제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으면 그만큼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 큰 혼란을 초래하게 됩니다. 무질서해집니다. 인공지능도 그러한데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신 가공되지 않은 천연지능입니다. 우리 사람의 모든 지능, 이 지능으로 인한 판단, 결정, 이러한 것에도 반드시 제어 시스템이 갖춰져서 우리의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들이 제한을 받아야 됩니다. 통제받지 않는 사람의 생각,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의 삶에 있어서 큰 혼란을 야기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삶 가운데서 제어의 능력이 갖춰지려면 우리가 무엇을 유념할 것인가? 우리 모든 생각과 판단이라고 하는 것이 통제받으려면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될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먼저 우리가 이 제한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 자기 자신의 낮은 상태를 깨달아야 됩니다. 사람이 교만하면 그 기고만장한 상태에서 자기의 능력과 자기 실력으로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고삐 풀린 망아지 마냥 그렇게 자기가 뛰어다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보다 더 힘이 세고 나보다 능력이 많은 그런 상대를 만나게 되면 그때부터 사람이 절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많은 말을 내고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서 숱한 일을 할지라도 우리가 자기 자신의 그러한 낮음, 우리의 겸손함 가운데 나가지 아니하면 통제받지 않는 무질서함을 초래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욥은 그가 처지했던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중 하나님 앞에 그러한 원망과 불평이 섞인 말을 냈으나 그러나 그 자기 자신의 비천함 가운데 자기의 낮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제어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을 보게 되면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트집을 잡는 자여, 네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어디 할 말 있으면 해보아라 라고 말씀을 하니까 그 앞에서 그의 형편과 처지를 따라서 항변하던 욥이 자기 자신의 비천함을 깨달아 나는 비천하오니 내가 무엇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 이전 자기의 경건함과 그의 지혜와 그의 비난받을 것 없는 삶이라고 하는 것이 자신의 의가 되었을 때는 그것이 하나의 주장이 되고 권리가 되고 권세가 되었었는데 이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의 낮은 상태, 비천함을 깨달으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사라진 겁니다. 언어를 배울 때 초급 단계에서는 굉장히 신이 납니다. 새로운 단어를 알고 문장을 말하다 보면 내가 그 외국어를 잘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이 되기 때문에 틀린 건지 맞는 건지 몰라도 막 합니다. 그러다가 더 잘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때부터는 나 외국어 한다 말을 못하는 거죠.
우리가 우리 자신의 낮은 상태, 이 겸손함 가운데 나가려면 우리의 낮아짐을 경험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는 상대적으로 하나님의 높으심을 깨달을 때라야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발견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신 거기 때문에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욥과 같은 그런 시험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생각할 때는 이게 무고히 받는 고난이며 나는 아무런 비난할 것도 자책할 것도 없지만 내가 지금 이런 공격을 받았다, 시험을 받았다. 그런데 우리 가만 생각해 보게 되면 그러한 마음 자체가 이미 높아진 상태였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한 단계 더 내려가라. 더 한번 낮아져라. 하나님께서 그런 심정으로서 욥에게 고난을 주신 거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 건데, 그 고난을 통해서 욥이 깨달아야 될 것은 자기 자신의 낮은 상태, 내가 수많은 그러한 재물을 지녔어도 그것이 내 힘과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요, 내가 많은 자녀를 거느렸어도 이 또한 나의 자랑이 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크심과 그 높으신 뜻을 우리가 깨달아 우리 자신의 낮음을 알고 겸손해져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못하고 여전히 교만한 상태이게 되면 교만한 상태와 겸손한 상태의 차이점이 이겁니다. 교만한 상태에서는 우리 마음이 격동함을 받기가 쉽고, 겸손한 상태에서는 그걸 다 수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가? 교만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내 마음이 높아져가지고 그럴 만한 대우를 받아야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것이 있지 않으면 마음이 분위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겸손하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러한 대우를 받을 처지가 못 되는데 내가 과반의 은혜를 받고 있다. 그걸 깨닫게 되면 우리는 다 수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도 그 막강한 힘이 있어서 통제받지 아니하면 그것으로 도리어 악을 행할 수가 있죠. 우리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신 가공되지 않은 천연지능입니다. 이러한 사람의 지능도 제어받고 통제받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우리 하나님의 크신 뜻 아래서 우리의 낮음을 알고 더 낮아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겸손함에 이르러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는 길이죠.
또 우리 마음과 우리 생각을 제어하려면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또한 참아야 됩니다. 하고 싶은 말이 있을지라도 참아낼 때 그것이 또한 제어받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욥에 대해서 그래 어디 한번 얘기해 보아라 라고 하니까 그 전에 그가 말하였던 모든 원망이며 불평이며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받아야 됩니까? 차라리 내가 모태에서 나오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습니다. 그 항변이 있었는데 이제는 손으로 입을 가립니다. 그 말하고 있죠. 4절을 보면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리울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 번 말했는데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 모든 신앙의 삶에 있어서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 공동체 생활에 있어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이 말로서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도 있고요. 이 말로서 우리가 또한 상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어받는, 통제받는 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내가 분명 말할 수 있어도 손으로 내 입을 가리우고 한 번 말한 이후 굳이 또다시 변하지 않고 변호로 변론하지 않고 자기 주장하지 않고 입을 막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은 다 자기 자신이 옳습니다. 자기 기준에 따르면 자기가 옳기 때문에 하고 싶은 말이 많죠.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해서 다 하는 거, 이거는 통제되지 않는 인공지능과 같아가지고 큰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 앞에서 또 하나님의 교회 앞에서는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일지라도 손으로 입을 좀 가리셔야 됩니다. 이 말인즉슨 말이라고 하는 것은 하는 사람이 있고 듣는 사람이 있으니까 말하는 입장에서의 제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을 들을 때에도 제어가 돼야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지 않는 것이 믿음인 것처럼 우리에게 들리는 모든 말을 다 듣지 않고 이것도 걸러 듣는 것도 믿음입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좋은 말만 들을 수가 없고 내가 예상하고 기대하는 그런 평가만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믿음 안에서 제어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또한 이것을 걸러듣는 거죠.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로 하여금 깨달으라고, 겸손하라고, 다윗이 말하기를 시므이의 그 비난과 저주 속에서 가만두어라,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이다 라고 믿음으로 걸러들었습니다. 그렇게 제어가 되니까 자기를 비난했던 그 사람 앞에서도 평정심 유지했죠. 우리의 신앙의 삶이라고 하는 것 반드시 제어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인공지능이 아닌 하나님이 처음부터 지으신 천연지능, 자연지능인데 우리 모든 말하는 것이며 생각하는 것이며 이것이 우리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우리의 속 사람, 영의 소욕을 따라 항상 하나님 앞에서 우리 낮은 상태를 유지하시고 또 내려가야 됩니다. 아무튼 낮은 자리에 내려가면 안전하죠. 또 우리의 말하는 것이라도 입을 가리우고 또 듣는 것에서도 걸러서 우리 믿음에 손상함이 있지 않도록, 이 주의 일에 막힘이 되지 않도록 끝까지 주 앞에 이르는 이런 지혜를 갖춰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우리 믿음을 가지고 모든 지혜와 모든 지능과 형편 속에서 온전히 주를 위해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